로티 커피향은 로티번 타입의 빵을 만들기 위한 향으로 강하게 로스팅한 강배전의 커피향입니다. 커피향이 여러 가지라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어려우셨나요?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 일반 커피향입니다. 향의 강도, 지속성, 색은 중간 정도이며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커피 엑기스입니다. 향의 강도는 높고 지속성은 길며 색은 진합니다. 지속성이 좋아 생크림이나 무스에 혼합하면 느끼한 맛을 보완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모카 페이스트입니다. 향의 강도는 높고 지속성은 중간이며 색은 진합니다. 기름에 녹는 지용성 커피 추출물로 화이트 초콜릿에 섞어 커피 초콜릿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내열성이 강하여 굽는 제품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오늘 사용한 로티 커피향입니다. 향의 강도는 매우 높고 지속성은 중간이며 색도 중간입니다. 로티번과 같은 베이킹용 제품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